먹는다. 다음 탄을 시작했네요. 뭐 합니까? 때리는 건 저의 취미죠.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네, 아피크님과 함께 또 하기로 했습니다.
아, 자야지. <laughs>
뭐해요? 정말요? 난 미쳤어요.
세이브했어요. 저 나무 있어요. 몇 개 내놓을게요.
네, 네. 아, 네네네네. 아, 상자가 많이 필요하네. 상자 얼른 만드세요.
심심할 때 아피크 TV.
뭔 소리야.
<laughs>
헉! 양털 가져와요. 그 전엔 침대 안 만들어줄 거예요.
네. 님 양털 몇 개예요?
아, 죽을 때까지 도약 포션.
님 양털 몇 개예요?
두 개요.
두 개, 한 개만 구하면 돼요?
아직 도약 포션 아니요.
아, 양아.
아, 배고파. 도약 포션.
양아, 안 때릴게. 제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미안해.
왜요?
목말라. 점프 강화 포션을 다 먹어야 돼.
님 뭐예요? 님!
먹어 치워야 되겠어요.
아,
아,
안녕하세요. 양털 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세요.
여기요, 나무도 구했습니다.
나무는 있는데. 10개요? 4개, 3개 구했나요?
만들어주세요, 이제. 아, 입에 침대 붙여요.
일어나세요. 아니요, 누우세요.
아,
따라와요.
깊은 잠에 자고 싶은데.
뭔 소리예요?
여기.
자, 님 침대는 엿다 두고요.
설마. 네.
자, 이게 제 침대입니다.
저는요?
아니요, 님은 걷다 두세요. 전 다른 데서 잘 거예요.
여기요?
아니요, 님 저 따라오세요. 침대 들고.
아, 잠을 못 자겠네, 이런. 혹시 여기서 살 거 아니죠?
네?
여기서 살 거 아니죠?
똑똑하네요. 여기서 잘 거예요.
아, <laughs> 저 이거 일어나면 물에 빠지는데요?
그럼 더 좋게. 더 잘.
아, 전 딴 데서 잘게요.
근데요.
네, 네,
나무 가져오세요. 그전엔 침대 안 줄 거예요.
저 침대 있어요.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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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나무 많이 갖고 와요. 점프 강화! 안 되네. 야, 너네 머리들. 너 왜 이렇게 공부를 못해? 저보다.
우리가 어쨌는데?
예, 나 가면 써야지. 너네 일 똑바로 해.
싫은데 왜 그래? 얼마 죽겠대.
7855억.
어서 일어나, 얘들아. 똑같아요.
얘들아, 우리 공부하자.
싫어!
9개가 이렇게 많은 거예요.
<clears throat> 스티브야, 왜? 너 누가 줬니? 나? 나 몰라. 나 어버버키비 우리가 조용히 해.
<laughs>
어디? <laughs>
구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으이씨, 으이씨, 으이씨. 나 아무렇게.
잠깐만요. 안 돼! 나무, 나무, 아까운 나무 하나.
왜요?
나무를 캐야 돼.
아니, 저 못 구해주겠어요.
해주지 마세요.
알았어, 구해줘도 알았어요. <laughs> 아.
아, 저! 아, 님! 이제부터 다음부터 저랑 방송하지 마세요.
아, 죄송합니다. 대신 나무 게임 줄게요.
필요 없어요.
이거요.
필요 없어요. 아무것도 주지 마세요. 님 필요 없어요.
그럼 제가 다 줄게요. 뭐든지.
필요 없어요.
그럼 제가 말 다 드릴게요.
그럼 다이아 100개 구해요.
네. 그거 어디서 구해요?
광선.
근데 저 죽으면 어떡해요?
난이도 안 올렸으니까. 아, 뻥이에요. 가지 마세요. 안 가도 돼요.
네.
헛.
아, 좀비마을 발견은 다이아 구할 수 있을 텐데.
아세. 바닥에 물이 온다.
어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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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요?
제가 바닥에 물입니다. 깜짝 놀랐죠?
님 뒤에 엔더맨이요.
아!
왜요?
거짓말 치지 마시고요.
아니, 뒤에 진짜 그림 있다니까요, 엔더맨.
아, 그거는 제가 직접 만드는 거라서.
네. 캐릭터 어디서 만들었어요?
캐릭터요?
네.
있어요, 만드는 데가. 작업대에서 제 옷을 만들었어요. 뻥이에요. 뻥이에요. 죄송해요. 뻥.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도티님과 양띵님이랑 미소님이랑 컨돌님이랑.
네.
그래, 안 탔네.
다 혼자서 만든 겁니다.
혼자요?
뽀글뽀글 또 빠졌어요.
어허, 누가였어요? 빠지면 나도 같이 가.
아, 괜히 집을 크게 만들어가지고 갈.
되게 크게 만들었다고요?
네, 이거 다 제가 혼자 만든 거잖아요.
근데 너무 큰 것 같은데 너무 어려워.
아, 부스터.
님은 광산 어디 갈 거예요?
네?
광산이요.
혼자. 스피드, 스피드.
아, 아파요. 우리 어디서 자요?
저 네.
여기서요?
나 침대가 네.
아, 이거 안 잤는데.
아, 불쌍하다.
잠깐만 마이크 좀 끌게요.
아, 잠깐만. 유소 안피크님 어분나팅 어원나추 요리. 아, 피크님 이리 오세요. 아, 마이크 키세요.
네.
자, 피크님 침대, 내 침대. 됐어요. 잡시다.
여기에요? 앉아줘요.
기다려봐요. 나무 구해오세요. 나무 7개 못 깨우면, 못 가져오면요.
네.
집에 들어올 생각도 하지 마세요.
나 손 아픈데.
나 보면 죽으세요.
근데 원래 한 개 만들면 원래 4개 되고, 또 4개에서 4개 맞추면 또 7개 넘게 되는.
유리병은 쓰레기입니다.
그래요? 그걸로 물 마실 수 있겠다.
필요 없어요. 죽어버리겠어!
안 돼요! 보여주세요. 님 템 있어요? 템장에 템 있어요?
없어요.
님 만들었어요. 8개, 님. <laughs> 어디가, 어디 가요?
순간이동.
<laughs> 님 어딨어요?
저 순간이동하고 있어요.
아직 안 됐어요?
나무 1000개 캐올 건데요.
아, 그래서 8, 7개 다 했어요.
근데 어디서 제가 보인 거예요?
저기서. 나무 들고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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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들고 있어. 저기 뭐지?
저 진짜 나무 들고 있는데.
<laughs> 저게 뭐지? 진짜요?
네, 봐봐요.
아, 주워가지고, 어떻게 해요? 템 태웠어요?
네.
아니, 이 돼지가 어딜 또 <gasps> 월촉이다. 고기 2개.
님.
이제 저거 안 보일 거예요.
네?
이제 저가 나무 들고 있는 저는 안 보일 거예요.
여기다 나무 넣어놓을게요.
저 벌써 나무 5개나 보여. 아, 6개나 보여.
어떻게 해볼게요?
You so I'm crazy, have nothing I wanna choose. 주스는 왜 나오죠?
저 감상 갔다 올게요.
아니, 여기 웬 돌이? 여기 웬 다이아 1000개가?
진짜요?
네. 아니, 웬 여기 엔더 드래곤이.
<laughs>
이건 정말 못 믿겠죠?
네네네네. 엔더 드래곤이면 지옥에 있고.
제 친구가 오늘 광산 제가 어제 더 많이 깼. 아니, 저기 웬 집이 100개 더? 거짓말이에요.
예, 예.
점프가 뻥입니다.
님, 근데 저 저번에 방송할 때 저 물건 전부 다 있었어요.
저
없어졌어요.
소리 킵시다. 양심 있게.
님, 슬픔이 알아요?
네? 네?
슬픔이요.
네.
슬픔이 있잖아요. 왜 슬픈지 알아요?
네.
왜요?
잠깐만요.
저 뭔지 알아요. 왜냐면.
감탄의 개소.